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갈 사회적 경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전과는 다른 세상을 맞아 새로운 희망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새로운 패러다임. 사회적 경제가 우리와 함께합니다. 어두운 터널 같던 코로나19의 시간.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멀어진 거리에도 마음은 가깝게. 모두의 따뜻한 연대 정신이 모여 멈춰선 대한민국을 다시 달리게 합니다. 함께 살아가는 경제를 꿈꾸는 사회적 경제는 서로의 연대와 협력을 바탕으로 소외받지 않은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 지역 공동체 강화, 사회 서비스 제공 등 우리 일상 속에서 함께해온 따뜻한 경제, 사회적 경제는 급변하는 시장 속 불균형한 삶과 양극화에 지쳐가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나의 이익만이 아닌 공동의 이익을 실현해 나가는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역대 최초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국정과제로 채택하여 지속가능한 경제 생태계를 위해 인프라를 확충하고 진출 분야를 확대하는 등 정책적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우리나라 사회적 경제는 일자리 안전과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모두가 함께 잘 사는 포용적 성장의 길을 걸어갑니다. 시민과 공동체가 주도하여 지역 중심으로 성장하며 정부와 함께하는 사회적 경제. 사회적 경제기업뿐만 아니라 이들의 창업과 혁신을 지원하는 기업과 가치관과 신념에 부합하는 가치 소비를 하는 소비자, 사회 문제 해결을 미션으로 하는 소셜 임팩트 투자자. 우리는 모두 사회적 경제인입니다. 사회적 경제는 공유와 나눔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일자리 창출과 고용 유지로 경제 위기에 대처해 나갑니다. 사회적 경제는 경제 불평등과 소외 문제를 함께 극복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이제 우리 곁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내일을 여는 사회적 경제. 더 큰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가 함께합니다.